3장 보겠습니다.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3장은 기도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시기오놋에 맞춘, 이거는 아까 개요에서 설명드렸지만 특별한 의미 뜻을 정확하게 말하고 있지 않은데 음악적인 용어이거나 그런 것과 관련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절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그런데요, 이 3장의 하박국의 기도는 이 음악에 맞춰가지고 하는 건데 굉장히 흔들거리면서 빠르고 열정적으로 부른 그런 노래라고 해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풀이 다 죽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나님한테 구하는 게 아니라 아주 흔들거리면서 빠르고 열정적으로 부른 노래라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3장을 읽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마지막에 하박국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이 2절에서 얘기하면서 제가 이 말은 제가 주님을 경외합니다. 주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그러는 거예요. 2절에서 진노 중에라도 여기에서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했잖아요. 이 긍휼은 언약을 맺을 때 사용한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죠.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지금 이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3절에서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셀라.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이렇게 합니다. 여기 보면 계시록에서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그게 생각이 나는데요. 데만에서부터 바란산에서부터. 데만은요 에돔의 도시 중 하나예요. 그 다음에 바란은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면 이 가나안으로 가는 경로를 따라서 출애굽의 그 구원의 역사를 되풀이하는 그런 것으로 이런 도시들을 언급하고 있어요. 이제 하박국이 제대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 출애굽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막 그렇게 인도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이거는 이제 전 세계가 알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거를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4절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5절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밑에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4절에서 6절은요. 하나님의 위엄과 권능이 나타나는 모습들입니다. 6절에서 하나님이 선즉 땅이 진동한다. 이 표현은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 다음에 무궁한 산이 다 없어진다. 이거는 지진을 겪은 사람은 이 말만 들어도 자신의 근간이 흔들리는 거죠. 이 지진 등으로 심판하시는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7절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여기서 구산은요, 어떤 사람은 구스라고 해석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미디안의 옛 이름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또 미디안에 있는 어떤 지명이나 이름일 수 있다라고 성경 사전에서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주로 미디안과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미디안은 하나님의 백성을 친 나라이니까 그들의 장막이 흔들리고 그 다음에 환난을 당한다는 것은 믿는 자들을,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위로가 되는 메시지인 거죠. 8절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을 분이 여기심이니이까 강들을 노여워하심이니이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이까. 이 8절의 모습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전쟁에 가담하시는 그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9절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12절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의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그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15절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9절에서 15절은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노래합니다. 이제 9절에서 화살을 적들에게 쏜다는 이 이미지는 전통적인 이미지로 하나님께서 친히 심판하러 오신다는 그런 의미이고요. 그 다음 10절에서는 산들이 흔들리고, 이건 이제 심판의 이미지예요. 바다가 손을 들고 쓰나미가 오는 것 같은 이 하나님께서 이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또 심판의 이미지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 다음 11절에서는 이 온 천지가 멈췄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세요. 11절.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이런 표현을 쓰죠. 이 말씀 해와 달이 멈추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되는 이미지가 있지 않으세요? 여호수아서 10장 12절에서 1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실 때, 그죠? 그때 여호수아가 태양과 달에게 막 명하잖아요. 기브온 골짜기에 머물라고 명했을 때 그 태양과 달이 백성들이 원수를 갚기까지 머물렀다라는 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에서는요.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그러는데 주님이 악한 일을 행한 이 이방 나라들을 향해서 노를 발하고 계시는 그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가 23절에 나오는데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그렇게 하셨대요. 그 다음 기름 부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그런 표현을 쓰고 계세요. 13절에서 기초가 바닥까지 이제 드러납니다. 악인을 완전히 멸망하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14절 보면 전쟁의 이미지입니다. 이 14절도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이 부분은 전쟁의 이미지입니다. 회오리 바람처럼 이 표현 항상 전쟁을 말씀하실 때 그런 표현을 많이 쓰세요. 그 다음 15절 보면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이런 표현을 쓰세요. 이거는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다.
홍해를 가르시는 모습입니다. 9절에서 15절, 여기서는 하나님의 이 나타나심과 심판하심을 그려주는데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라고 13절에서 말씀하고 있었죠. 그런 말씀을 듣고 이 하박국은 이제 어떤 반응을 하고 있을까요? 바로 기도의 자세로 나아갑니다. 16절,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그렇게 이제 기도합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입술이 떨렸다. 왜 그럴까요? 이제 하나님의 이 말씀을 종합해 보니까 하박국이 지금 이제 이스라엘은 곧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거거든요. 그렇게 멸망당하고 잡혀갔다가 그런 다음에야 이제 회복을 시킬 거기 때문에 이제 그 바벨론을, 자기들을 치러 오는 그 바벨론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17절에 18절, 19절 이런 고백을 합니다. 17절 아주 유명한 고백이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이 표현을 쓰는 이유가 뭘까요? 이제 그들이 오면 다 짓밟고 다 약탈해가고 다 빼앗아갈 거기 때문에. 그럴지라도 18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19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사슴이요. 사슴발이 어떤지 아세요? 진짜 높은 절벽에 사슴발이 굉장히 좁빗하게 이렇게 아주 높고 이 바위 같은 데도 잘 디딜 수 있도록 그렇게 발이 되어 있대요. 그만큼 이 맹수들을 피하여서 이 사슴이 살 수 있는 이유는 그 높은 곳에 높은 바위 있는데 올라가서 그 절벽 가운데 딱 붙어 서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또 사슴을 보호하듯이 지금 이 맹수 같은 바벨론이 쳐들어오더라도 이스라엘이 그렇게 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시겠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박국이 18절, 19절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는 것은 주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박국이 이런 깊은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깊이 그 마음판에 새겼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깊이 묵상하지 않으면 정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마음에 말씀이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깊이 말씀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묵상해야 됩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상황은 다 다릅니다. 살다 보면 각자 저마다의 고난과 환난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상황이 주어지더라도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메시지가 오늘 하박국서의 메시지입니다. 하박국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그 메시지 잘 기억하고 철저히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